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죄사함과 보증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는 것 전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회개하고 회개하고 예수를 구세주로 믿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회개 없이 예수 믿으면 뭐가 된다고요? 종교인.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크리스찬, 신자가 되죠. 그 크리스찬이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예수를 알고 믿으면 리얼 크리스천, 비로소 신앙인이 되고, 그리고 비로소 영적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회개하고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자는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침례를 받은 자는 성령으로 어, 성령 침례까지 받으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이고 명령입니다. 약속입니다. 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 것은 예수님의 지상 최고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삼 년 육 개월 동안의 모든 말씀들이 가만히 보면 성령에 대하여 말씀, 너희들 날 모른다. 너희들이 지금 나를 모른다. 내가 누구인지 모른다. 성령이 오셔야지만 그가 나를 알게 할 것이고, 나를 믿게 할 것이고, 나를 생각나게 할 것이고, 내 말도 기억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그가 인도할 것이고 성령이 너를 가르쳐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도 성령을 구하여 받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좋은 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 어떻게 받는다고요? 믿습니다 하면 주는 게 아니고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합니다. 성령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을 얻었으니 내가 성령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것이 땅에 있는 거 구하라는 게 아니라 성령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 주시겠다는, 구해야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은 은혜로 예수 믿지만 성령만큼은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향하신 첫 말씀이 뭡니까? 이 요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데 성령 받아라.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지상 최대의 명령을 하셨는데 거기 한 오백 명 이상의 무리들이 있는 앞에서 뭐라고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그 오백 명이, 오백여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으려고 열흘 동안이나 전혀 기도에 힘썼어요. 금식했어요. 그리고 성령을 구했어요. 열, 열흘 동안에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들 누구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사람들입니다. 오백여 명. 아, 이 사람들 복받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열흘 동안에 안식일이 두 번 지나갔습니다. 이 열흘 동안에 이 유대교의 안식일이 두 번 지나는 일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또 이 열흘 동안에 금식하는 일이 한 끼니 금식 뭐 이런 건 있었지만 열흘 동안 온전한 이런 금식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수께서 복음을 전할 때 수만 명이 예수님을 따랐잖아요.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구 장에 보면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를 결의했어요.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다 무서워했어요. 결국 그런 일들 때문에 예수 죽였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또 하지 않았습니까? 막 무서운 그런 어? 서슬이 십팔월 때입니다.
성령을 받으려고 오백여 명, 오백여 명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본 사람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런저런 일로 삼백팔십 명이 떨어져 나가고, 거기 리얼 크리스천, 진짜 알짜배기 백이십 명이 정말 하나님의 보증을 받는 게 진짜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 백이십 명이 오순절날 성령을 받으면서 이 세상에 처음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령, 죄송합니다. 성령 못 받은 사람은 날라리 신앙인이고, 성령 그래도 받은 사람은 진날이, 좀 말이 좀 이상하지만 여러분 어쨌든 날라리 되지 마시고 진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이 보증해 주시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신자가 예수 믿으면 신자죠. 근데 성령 받으면 성도가 됩니다. 예수 믿으면 크리스찬이죠. 성령 받으면 리얼 크리스찬이 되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 나 구원받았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성령 받으면 하나님이 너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전도하죠. 근데 성령 받으면 witness, 증인이 되는 겁니다. 증인. 목숨, 목숨을 내놓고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거듭난 자가 되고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영으로 교통하게 되고 하나님을 아바라고 부르는 자가 되고 영생을 얻은 자의 확신을 갖게 되고 구원의 확신까지 갖게 돼서 이 땅에서 하늘의 소망을 가진 자로 승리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주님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사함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죄사함 받으려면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첫째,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어야 되고, 셋째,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아야 하고, 네 번째는 성령을 구하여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성령을 구하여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이 공식이 영적인 공식인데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막 마음에 찔렸습니다. 어찌할 줄 몰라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냐, 어떻게 죄사함 받을 수 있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그 공식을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이대로만 해라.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입니다. 각각 회개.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래서 침례받는 게 죄사함의 표라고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도 말씀하고 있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도 믿고 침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그리하면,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 다시요. 다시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거꾸로 해볼까요? 이 공식을 성령 받기를 원하냐? 그러면 죄사함을 받으라. 죄사함 받기를 원하냐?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 받기를 원하냐? 예수의 이름을 믿으라. 예수의 이름을 믿기를 원하냐? 회개하라. 회개하기를 원하냐? 죄 문제를 통하여 살, 살려고 생명의 애착을 가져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죄사함과 보증에 대하여 확실히 알고 예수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보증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